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명도의 정민경 변호사입니다. 우리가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까지 마쳐봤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보증금 반환에 관한 판결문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보증금을 반환을 받아야 될 텐데요. 보통 이렇게 판결이 선고되고 나면 임대인이 보증금을 돌려주는 것이 일반적일 텐데요. 대부분의 임대인들이 보증금을 못 돌려주는 이유는 보증금을 구하지 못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가 직접 회수하는 절차를 거쳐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강제집행인데요. 강제집행이라는 거는요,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 국가가 그 의무의 이행을 강제하는 절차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판결문을 받았다고 해서 우리가 개인적으로 뭔가 그 돈을 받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법원 절차에 따라서 받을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임대인의 다른 재산을 알 수 없다면 결국 지금 임차한 그 부동산이 임대인의 가장 큰 재산이 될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임차인분들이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했을 때 선택하는 방법이 바로 부동산 경매입니다. 바로 임차 부동산에 대해서 이제 경매 절차를 진행하는 겁니다. 자, 경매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강제 경매와 임의 경매가 있는데요. 임의경매는 여러분들 부동산에 보면 이제 근저당권 같은 권리가 설정되어 있는 경우가 있죠. 이제 그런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를 임의경매라고 부르고 있고요. 우리처럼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통해서 판결문을 받았고 그 판결문에 따른 내용을 집행하기 위해 신청하는 것은 강제경매입니다. 그래서 임차권이라는 거는 담보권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판결문이라는 집행 권한을 얻어서 강제 경매를 통해서만 부동산을 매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임차권 등기 명령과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직접 해보셨던 것처럼 강제 경매 신청도 전자소송을 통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보고 계신 그 화면 전자소송 이제 많이 익숙해지셨죠? 자, 저는 미리 이제 로그인을 해놓았는데요. 우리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동 인증서를 통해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서류 접수 절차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로그인을 하셨다면 이제 서류 제출 목록에서 쭉 볼게요. 자, 강제 경매 신청은 민사 집행 서류에 있습니다. 민사 집행 서류를 보니까 어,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죠? 부동산 집행도 있고 이게 채권 압류 집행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할 거는 부동산에 관한 집행을 할 거기 때문에 부동산 등 집행에서 강제 경매 신청서를 찾으시면 됩니다. 자, 부동산 강제 경매 신청서는요, 자주 찾는 서류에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부동산 강제경매 신청서를 클릭해 주시면 다른 건과 동일하게 이 전자소송 동의 절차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전자소송에 대해서 동의하시게 되면 이렇게 서류 작성하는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첫 번째로 사건 기본 정보부터 기재를 해볼 건데요. 자, 사건명, 부동산 강제 경매. 요거는 자동으로 기재되어 있고 저희가 수정할 수 없습니다. 근데 옆에 보니까 가압류에서 본압류로 이전이라는 체크박스가 하나 나왔어요. 자, 요거는 저희가 가압류라는 보전 처분을 했을 경우에 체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임차 부동산에 임차권 등기만 했고 가압류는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체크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청구 원금을 기재를 하실 건데요. 청구 원금은 내가 임대인한테 받아야 되는 보증금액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임대차 계약상 보증금 전액이 될 수도 있고 일부도 될 수 있겠죠. 우리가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통해서 기재했던 보증금은 오억 원이었어요. 그래서 그 오억 원을 숫자로 여기 이렇게 클릭을 하신 다음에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밑에 보니까 이렇게 중요 표시로 길게 이제 내용이 기재되어 있는데요. 청구 원금에는 이자 및 지연 손해금을 제외한 금액을 기재해라 라는 내용이에요. 자, 우리가 이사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자 청구하지 않았었고요. 이사를 했을 경우에는 이자 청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사를 하지 않아서 이자 청구를 하지 않았었다면 요거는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런데 만약에 이사를 한 상태여서 이자와 지연손해금 청구를 한 상태라면 요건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청구 원금에는요, 보증금액만 기재하셔야 되고 그 이후에 발생하고 또 발생하고 있는 이자는 기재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미 발생한 이자나 계속 발생하고 있는 이자는 어떡합니까? 라는 의문이 생길 텐데요. 그건 바로 청구 금액에 기재를 하시는 겁니다. 만약에 이자를 청구하지 않으셨다면 청구 금액이 그냥 오억 원이 되는 거고요. 이자를 청구하셨다라고 한다면 청구 원금에다가 경매 신청일까지 발생한 이자를 더하셔서 그 금액을 금 얼마로 청구를 하시는 거고요. 이 중에서 지속적으로 지금 발생하고 있는 이자가 있죠? 어떤 이자죠? 그쵸. 보증금에 대한 이자는 실제 보증금을 전액 반환받을 때까지 계속 발생하고 있겠죠? 그래서 그중 오억 원에 대해서는 경매 신청일 다음 날부터 다 갚을 때까지 연 십이 퍼센트의 비율에 의한 지연손해금, 요 금액, 이 전체 금액을 청구하는 거다라는 거를 명시해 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 청구 원금 경매 신청일까지 발생한 이자는 계산하셔가지고 이렇게 금액으로 기재하시는 거고요. 그중 요 청구 원금에 해당하는 돈을 기재를 하신 다음에 이 경매 신청일 다음 날, 요거 실제로 날짜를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실제 경매 신청 다음 날을 기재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청구 금액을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밑에 집행권원의 표시라는 게 있는데요. 자, 이거는 결국 판결문 사건 번호 기재하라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요. 가집행에 의해서 경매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가집행에 의한이라는 가집행에 의한이라는 말을 꼭 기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가집행은 언제 하는 거라고 했죠? 판결이 확정되지 않았을 때. 자, 일 심 판결이 선고되면 가집행할 수 있다라는 말이 같이 선고될 거고요. 그런데 상대방이 항소를 했어요. 그렇다면 이 판결은 확정되지 않은 채로 항소심이 진행되게 되는데요. 바로 이 가집행할 수 있다라는 문구 때문에 항소심이 진행이 되더라도 이 가집행에 의해서 이 강제 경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항소 절차에서 상대방이 강제집행 정지를 시킬 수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내가 사용하려고 하는 강제 경매를 신청하려고 하는 판결문이 가집행에 의한 신청인 건지 아니면 확정된 이후에 어, 신청하는 건지는 구분을 해줘야 된다라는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강제 경매 신청하는 그 법원, 음, 관할에 그 법원을 기재를 해주시면 되고요. 보통 어, 임차 부동산의 관할 법원이 해당하게 됩니다. 그 밑에 선행사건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 보니까 중요 표시가 없어요. 필수 기재가 아니라는 거죠. 자, 이 선행사건은요. 만약에 임차 부동산이 이미 경매 절차가 진행 중인 경우에 등기를 보시면 그 사건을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만약에 등기에서 그런 걸 확인하시게 되면 바로 여기에 기재를 해달라라는 얘기입니다. 집행대상물 물수 한 개 기재를 해주시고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밑으로 쭉 내려오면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등록면허세 목록, 그다음에 등기촉탁 수수료 목록. 어디서 보셨죠? 네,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 절차에서 봤습니다. 자, 우리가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 절차에서는 요거를 기재하지 않고 그냥 넘어간 다음에 첨부 서류의 영수증을 첨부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요. 경매 절차에선 그게 안 됩니다. 이 강제경매 신청하실 때는 이거 등록면허세와 등기촉탁 수수료 무조건 미리 다 납부하신 다음에 여기 다 기재를 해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뭐 지역 선택하고 요 납부 번호 다 기재하시면 납부 확인을 누르면 요 아래 하단에 있는 등록면허세, 교육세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기재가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걸 임의로 지금 작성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확인이 안 돼서 넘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준비한 화면을 보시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은요. 등록면허세 기본 정보에 이렇게 등록면허세 납부 확인서에 기재되어 있는 요 납세 번호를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납부 확인서에 있는 납세 번호를 순서대로 잘 입력을 하신 다음에 납부 확인을 누르게 되면 하단에 등록면허세, 교육세 관련된 내용이 자동으로 기재됩니다. 자, 이거는 등기촉탁 수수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기존에 그 인터넷 등기소에서 등기촉탁 수수료 발급하는 거 보여드렸었는데요. 자, 우리 납부 구분은 전자고요. 그 영수증에 보시면 이렇게 납부 번호가 기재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납부 번호를 그대로 기재를 해주신 다음에 역시 납부 확인 클릭을 하셔가지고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등록면허세는 위택스나 이택스에서 납부하신 다음에 납부확인서 발급받으시면 되고요. 등기촉탁 수수료는 인터넷 등기소에서 삼천 원 납부하신 다음에 영수증을 출력해 두시면 됩니다. 자, 등기촉탁 수수료까지 입력을 마치게 되면 그 밑에 당사자 입력란이 있습니다. 자, 당사자 입력을 누르면 이렇게 채권자와 채무자, 당사자를 입력할 수 있도록 나와 있는데요. 자, 채권자는 앞서 임차권 등기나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할 때랑 동일하게 내 정보 가져오기를 통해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채무자, 채무자는 누구죠? 바로 임대인이죠. 그 임대인의 입력은 이렇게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채무자 클릭하신 다음에 사람이면 자연인이고요. 법인이면 법인 이렇게 맞게끔 기재를 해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민등록번호를 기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당사자 이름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시고요. 주소 기재하시고 송달 장소, 혹시나 송달 장소가 다른 곳이 송달이 될 장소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주소를 기재를 해주세요. 경매 절차의 경우에 어, 경매 개시 결정에 관련된 그 서류가 채무자에게 도달이 되지 않으면 경매 절차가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주소 기재는 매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혹시라도 그 임대인이 서류를 받을 수 있는 정확한 다른 주소를 알고 계신다면 그 송달 장소를 별도로라도 꼭 기재해 주시는 게 이제 경매 절차의 시간을 좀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당사자의 정보 기재하는 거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그 밑에 보면 집행권원 목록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자, 이제 집행권원이 뭐라고 했죠? 네, 그 판결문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채권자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당사자가 자동으로 기재가 돼서 나와요. 그 다음에 집행권원의 성격 구분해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의 결과가 판결로 나올 수도 있고, 뭐 이행 권고 결정일 수도 있고, 조정일 수도 있고, 뭐 화해 권고일 수도 있고, 뭐 강제 조정일 수도 있고 등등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이걸 종류별에 맞게끔 기재를 해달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소송의 판결을 받은 거기 때문에 판결 정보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옆에 사용증명원 사용 여부 이런 게 있어요. 체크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만약에 이 해당 부동산으로 내가 보증금을 전부 변제받을 수 있으면 괜찮은데 혹시라도 보증금 중 일부라도 받지 못하는 일이 생기게 되면 그 나머지 받지 못한 부분만큼에 대해서 우리가 임대인의 다른 재산에 또 강제집행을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한 개의 판결문에 대해서 한 번 사용을 하면 그걸 재사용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다시 재발급을 받아야 됩니다. 그때 필요한 게 바로 사용증명원이에요. 그래서 이 사용증명원 요거를 체크를 하시게 되면 이제 다음에 그 사용을 할 때 이거는 이미 사용한 집행권원입니다 라는 거를 입증하는 서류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집행문을 추가로 그 발급 받을 때 도움이 되는 절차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부동산에서 내 보증금을 전부 받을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굳이 체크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어, 많이 부족할 것 같아.
내가 임대인의 다른 재산에 대해서도 동시에 같이 강제집행을 해야 될 수도 있어 라는 상황이시라면 요걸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 사건의 사건 번호를 이렇게 법원 클릭해서 이제 사건 번호 다 기재를 해주시면 요 집행권원 번호 조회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그 번호가 자동으로 밑에 다 기재가 돼요. 자, 요거는 어디에 기재되어 있냐면요, 판결문 가장 하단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른 제가 준비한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집행권원 입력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고요. 자, 여기 집행권원 발급 번호, 이걸 굉장히 정확하게 잘 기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 집행권원 발급 번호는 바로 판결문 가장 밑에 요 쪽수 있는 바로 옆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어요. 이제 앞에는 연도가 보통 기재가 되고요. 그 가운데 이제 번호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집행번호 조회를 하면 이 집행권원 발급 번호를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그 발급 번호 이 끝에 이 다섯 자리를 기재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예시도 잘 들어가 있죠. 그리고 그 서류명은 집행력 있는 판결 정본 이렇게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이제 전자소송으로 돌아와서 보면은요. 그 밑에 신청 취지 및 이유를 기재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자, 신청 취지는 내가 이 신청 왜 하느냐라는 걸 이제 기재를 하는 건데, 별지 기재 부동산에 대하여 경매 절차를 개시하고 채권자를 위하여 이를 압류한다 라는 재판을 구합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렇게 똑같이 그대로 따라서 기재해 주시면 되고요. 밑에 신청 이유는 당연히 어, 채권자인 내가 위 집행 권한에 따라서 채무자에게 이거 그 돈을 변제해라 라고 했는데 이를 이행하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채무자 소유의 별지 기재 부동산에 대해서 강제 경매를 신청하는 거다 라는 내용을 설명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신청 이유는 뭐 이렇게 기재하셔도 되고 다른 내용 조금 더 추가하셔서 기재하셔도 되는데요. 이 내용만 기재하셔도 충분하고요. 신청 취지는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 밑에 이제 목록이 있어요. 이 목록이 뭐냐면 내가 경매 신청하려고 하는 그 부동산을 기재하라는 겁니다. 우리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할 때 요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직접 입력 방법으로 다 했었죠. 집합 건물 등기 고유번호 기재 다 하고 주소 다 기재하고요. 전유 부분 표시 다 기재하고 또 일동 건물의 입력까지 다 전부 다 입력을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근데 요거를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 발급 내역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발급 내역 조회라는 게 있는데요. 전자소송이 인터넷 등기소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 등기소에서 등기를 발급을 받으실 때 전자소송 아이디를 입력을 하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발급 정보가 기재되어 있게 됩니다. 자, 요거 어, 제가 준비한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인터넷 등기소 이런 첫 화면, 로그인한 첫 화면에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보이는데요. 이 중에서 부동산 등기 중에 이 전자 발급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 이제 안내 문자들이 나오는데요. 요거를 그냥 이제 확인. 자, 요거를 회원 아이디를 입력을 해서 하는 게 편해요. 그래서 회원 아이디를 입력하는 방식으로 하겠다라고 확인 눌러주시고요. 하시면 이제 창이 뜹니다. 전자회원 아이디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뜨고요. 우리 전자소송 로그인 할 때 입력했던 아이디 있죠? 그 아이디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걸 다 발급을 하게 되면 이렇게 팝업 창이 뜨고 여기 전자소송 아이디 입력하게 되어 있다고 기재해 드렸어요. 그래서 이 확인을 먼저 누르고 나면 이제 발급을 누르게 되면 어디로 발급할까라는 경로를 지정해달라는 취지로 전자소송 아이디를 입력해달라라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입력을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 등기에 관련된 내용들이 쭉 나오고요. 이렇게 발급만 누르고 나면 전자소송으로 다시 돌아오셔가지고 발급 내역을 보면 그 항목이 여기 이렇게 떠 있어요. 굉장히 편하겠죠? 그래서 요거를 체크를 한 다음에 저장을 눌러주시면 여기 이렇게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자, 일동 건물 표시 입력, 소재지번 입력, 재직권, 토지 입력, 이거 다 자동으로 입력이 돼요. 엄청 편하죠? 우리 아파트 삼십 층, 사십 층 되는 거 일일이 원래 다 입력해야 됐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전자발급으로 하게 되면 자동으로 입력이 된다. 그래서 아주 편하게 우리가 강제 경매 신청을 할 수 있다라는 거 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발급 내역을 통해서 입력하는 방법 설명드렸잖아요. 그럼 이거 똑같이 임차권 등기에도 활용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건물이 워낙 고층 건물인 경우라면 그런 방법으로 하시는 게 훨씬 편하고 실수도 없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밑으로 내려와서요. 그 밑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해관계인 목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위에 목적물을 입력하지 않으면 다음으로 넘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해관계인 목록도 제가 준비한 화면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해관계인 입력을 누르면요. 이 하단에 이렇게 이해관계인 기본 정보를 기재하게끔 이제 창이 생기는데요. 이해관계인 구분부터 해서 이렇게 쭉 다 기재하게끔 되어 있어요. 이건 뭘 보고 기재하시면 되냐면요. 등기 보고 기재하시면 됩니다. 등기 보셨을 때 권리자들 전부 기재하는 겁니다. 근저당권자가 있다면 근저당권자 기재해 주시는 거고요. 뭐 임차권자가 있으면 임차권, 저희가 임차권 등기를 했다면 저희도 이제 임차권자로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해관계인 이름들을 쭉 다 기재를 해주시는 거예요. 등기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기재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해관계인 목록을 다 작성을 하고 나면요. 이제 앞서서 우리 그 임차권 등기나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소장 작성할 때처럼 첨부 서류를 제출할 수 있는 항목이 나옵니다.
첨부 서류에는 당연히 이제 판결 정보원, 송달증명원, 부동산 등기, 그다음에 주민등록표 초본, 채무자 거를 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인지송달료 당연히 납부해야 되겠죠? 자, 전자소송이기 때문에 이것도 자동으로 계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계산은 보시는 것처럼 인지대 외에 송달료는 이해관계인 수에 따라서 달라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죠? 주민등록표 초본, 채무자. 자, 내 초본이 아니라 상대방 초본을 제출을 하라고 하네요. 상대방 초본 어떻게 제출을 하죠? 네, 채무자의 주민등록표 초본 발급할 수 있습니다. 네, 집행권원, 그러니까 판결문이랑요. 부동산 강제경매 신청서 우리 작성하고 있잖아요. 요거 미리 보기 화면에서 미리 검토하는 그 화면에서 출력하셔가지고 신분증이랑 같이 가지고 주민센터 방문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그래서 집행권원과 강제경매 신청서, 신분증 가지고 주민센터에 방문하면 채무자의 주민등록표 초본을 발급받을 수 있는 좋은 팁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첨부 서류까지 다 첨부한 다음에요. 인지송달료 납부하시고 전자서명해서 제출을 하게 되면 이제 전자소송 절차가 이제 마무리되게 됩니다. 이제 강제경매 신청을 한 거예요. 자, 우리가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부터 해가지고 이제 강제경매 신청을 하는 것까지 이제 직접 전자소송 같이 보시면서 진행을 해봤는데요. 전자소송이라는 그 프로그램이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쉽게 법률 절차를 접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는데 좀 걱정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과연 내가 지금 접수하는 게 제대로 된 건지 문제는 없는지. 어, 이제 그렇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꼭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우리가 보증금에 관련해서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회수할 수 있다라는 거 제가 한번 차분하게 같이 말씀 나눠봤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요, 임대차 계약 체결 시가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한 것들은 모두 문제가 발생한 이후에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가장 좋은 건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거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임대차 계약 체결하실 때 항상 꼼꼼하게 검토하시고 문제가 없는지 잘 살피셔서 나중에 이와 같이 힘들고 긴 과정을 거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긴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